K-팝 댄스 추는 몽골 팀이에요?
네.
와, 너무 잘 추던데.
감사합니다. 날씨도 좀 딱 좋은 날씨인데.
네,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추웠어요.
맞아, 요즘에 조금 따뜻해지고 있어요.
한국 진짜 잘한다. 몽골에서 K-팝 아직 인기 많아요?
요즘에 진짜 인기가 좀 많아지고 있어요.
아직도요?
아직.
아까 뉴진스 노래도 나오던데 아이브랑?
5세대 아이돌 분들은 좀 유명해요.
5세대 아이돌이라는 말을 알아요? 한국 사람 같은.
<laughs>
저는 빅뱅 좋아하는 세대인데.
아, 맞아.
오디션 프로그램 아세요? 오디션?
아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오디션 지원하면 K-팝 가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이브나 SM이나.
우리도 좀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나이는 조금 들어가지고.
예. 나이 엄청 지금 몇 살이세요?
여기는 18.
한국어 할 수 아세요?
할 수 있어요.
잘 연예인 같아, 연예인.
아, 아닌데요.
우리 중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.
스트레이키즈 닮았네?
아, 현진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안녕.